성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위광 타가성입니다. 어, 타가성 카테고리 중에 이제 고대 성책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토호쿠 지방 특유의 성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작중에서는 시와, 이사와, 아키타 등이 카테고리에 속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위광타가의 경우 출전대사에 남조의 녀석들로 알고 있는 요새가 바로 이 몸, 무츠 쇼군부 타가성이다 라고 합니다. 어, 일본의 남북조 시대가 아마 한반도 기준으로 원간섭기랑 겹친 시간대일 거고요. 이 시로프로 작중의 특성상 이제 대부분이 전국시대 출신이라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타가성의 경우는 꽤 오래된 녀석이라는 말이 되겠죠. 어, 그리고 이렇게 되면 무츠 쇼군부가 뭐냐라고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말을 쉽게 하면 도호쿠의 짱이다 라고 하고 넘어갑시다. 어, 그러면 일단 짱이니까 실력은 알겠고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당연하게 이제 계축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위광 및 심라 캐릭터가 나옴에 따라 이 문장은 이제 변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배치 특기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위광 시리즈는 전용 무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였으므로 위광 타가는 범위가 타 책보다 이십 넓은 상태로 시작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심라, 위광 캐릭터는 이전에 없었던 특수 능력을 따로 사용합니다. 특수 능력은 특수 공격에 대응하는 특수 강화 기술이며 특수 공격에 대응하는 만큼 시로무스의 아래쪽에 버튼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우선 특기입니다. 책은 변이 특기종이므로 오거대화 기준으로 압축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치 특기가 따로 있다고 하였습니다. 배치 특기는 범인의 시로무스메의 공격은 가하는 데미지가 일 점 이오 배 상승한다입니다. 그리고 오거대화 기준 범인의 아군의 공격이 이백오십, 범위가 육십 상승하며 거기에 방어를 삼십 퍼센트만큼 관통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자신의 복병은 적의 방어를 완전히 관통합니다. 어, 배치 특기의 경우 문장이 이제 단순하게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다 이게 아닙니다. 막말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니네베나 히젠나고야 미만의 버프가 된 셈이 되겠죠. 근데 이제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이제 시로프로의 기본적인 데미지 공식은 공격력 빼기 방어력입니다. 어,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공격력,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 적용되는 곱 적용되는 부분과 공격력 빼기 방어력 이 계산값에 적용되는 곱 적용 부분이 따로 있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시리즈에서 소개한 캐릭터만 기준으로 생각하면 직격 보너스가 적용되는 이전의 바벨탑이라던가 아니면 작년에 있었던 신년에도 정도가 그 추가 공식을 가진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 추가적인 공식이 이제 현재까지는 일부 병종 및 일부 캐릭터만 가지고 있었던 전용 옵션이었는데 일단 이걸 주고 보겠다 이 말이 되는 거겠죠. 전체적으로 이제 파워 인플레가 터진 속성은 실제로 평산 속성임을 감안했을 때 시험적으로 넣어보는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일 점 이오라는 애매한 수치만 봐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일단 말이 길어지니까 끊어볼게요. 일단 인플레 신호탄이 다시 터졌습니다.
다음은 편성특기고요. 부대 내 시로무스메의 첫 계략 발동까지의 시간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 자신의 복병 및 범위 내 시로무스메는 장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어, 카를슈테인 산속성이 있는 그 편석 특기가 오 퍼센트 강화되어서 온 거고요. 일단 장기라는 것은 직역하면 불안정한 기운 정도가 되는데 일단 천마대란에선 피격 데미지 증폭 효과입니다. 이걸 지워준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특수능력입니다. 어, 일단 코스 십, 초동 삼십 초에 제동 사십오 초고요. 효과는 계략 사용 횟수가 일 증가한다. 그리고 육십 초간 자신의 복병의 공격 및 범위가 일 점 사 배가 된다. 자신의 범위 내에 적은 받는 피해량이 사십 퍼센트 증폭된다입니다. 어, 일단 버프의 범위는 자신이 배치한 토큰뿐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내 범위가 안 올라요. 타의 범위가 안 올라. 그래서 버퍼책을 기본적으로 사용하지만 전진 배치를 요구한다는 점에서 이슈가 있어요. 배치 시 참조해야 할 점이고요. 계략의 횟수를 채워주니까 이론상으로는 탄원에 제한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수 능력이 처음 나왔으니까 따로 설명을 드리자면 초동과 제동, 어, 아이기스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익숙한 문장일 텐데 그 경우는 일단 쿨감의 영향을 받지 않는 아이기스의 스킬들이라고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한 보충 설명은 일단 능력이 끝나야 쿨타임이 돕니다. 그러니까 영속이라는 게 애초에 불가능하다는 말이 되고요. 쿨타임 감소 효과 역시 계략의 쿨타임 감소 효과이기 때문에 시로프로에서는 그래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다음 위광 캐릭터나 뭐 심라 캐릭터의 특능 씨티 감소 이런 거 기대해 보시는 게 좋아요. 다음은 계략이고요. 적에게 발각되지 않으며 자신의 공격력의 일 점 사 배의 공격력으로 적 삼 체에 이연격을 하며 그 적에게 오 초간 범위 및 이동 속도를 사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복병을 배치한다. 최대 백이십 초 유지고요. 거대 화당 일 충전합니다. 쿨타임은 이십 초며 일단 책이니까 코스는 안 듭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스펙에 한해서 보면은 일곱 발을 사용할 수 있고요. 특수 능력이 존재해서 실제로는 그거보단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성능은 일단 디버프적인 면모에서는 고후의 그 나무나무가 일단 맞습니다. 단 이제 고후의 나무나무는 방어력을 세 번 계산을 해야 했다면 위광타카의 요 빛은 위광타카의 특기와의 연계로 인해 일단 방어 무시로 이연타를 때린다는 차이가 있어요. 또한 이제 평산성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위광타카의 특수 능력이 꺼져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토큰에게 버프가 들어갈 수 있는 속성이라는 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자신의 공격력 비례 토큰인지라서 이중 버프도 가능하다는 게 일단 나무나무와의 다른 특이사항이고요. 거기에 이제 범위를 지정하여 원하는 타이밍에 쓸 수 있는 나무나무와에 비해서 살짝 모자란 점이라고 해야 될까? 살짝 불편한 점은 복병이다 보니까 공격 우선권에 대한 이해 자체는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되겠습니다. 일단 뭐 복병이다 보니까 지속성이 있는지라 이건 당연하다면 뭐 당연한 것이겠네요. 그렇다면 이 위광타가 어떻게 쓰느냐? 물을 이유가 없겠죠.
버프 내용만 봐도 이제 시로무스메 전체의 공격의 한계를 뚫어주기 때문에 일단 대놓고 사용할 수 없는 상황, 대놓고 책금지 아니면 뭐 비공격 병정 금지 이런 것만 아니라면 일단 넣고 가도 자리는 줄 수 있습니다. 어, 심지어 복병 고르시가 있어도 일단 버프만 보고 넣을만 하다라는 특이사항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위광타가의 총평을 한번 해봅시다. 음, 뭐라 해야 할까? 시로프로의 데미지의 한계를 뛰어넘는 실험적이나 그 자체만으로도 파괴적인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다면 일단 요 가챠 화면을 보면 뭐야 일단 요 가챠 화면을 보면은 어 이전 캐릭터들로 그냥 정확하게 현재는 위광타가밖에 없으니까 위광타가성의 출연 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라고 적혀있는 거를 보아서 일단 한정 캐릭터 취급이고, 그리고 배치 특기가 따로 존재한다는 점에서 페스티벌 캐릭터와 유사한 등급을 가지고 있다고는 보입니다. 그런 만큼 이제 성능은 확실하다고 보이는 데다가 일단 이 화면에서는 가챠로 뽑나 천장쳐서 뽑나 차이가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센콕을 터셔야 하면 일단 털어보시는 걸 권장드릴 수 있겠네요. 저는 네, 좀 많이 꼴고 못 뽑아가지고 천장 쳤어요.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보니까 타가 가슴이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옷이 저래서 착시현상 생긴 건가? 이건 잘 모르겠네요. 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뭐 제 영상 빠짐없이 볼 수 있으니까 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성바.